자, 각자 알아서 자연스럽게 각자 푸시고 자기한테 맞게 몸 푸시고, 오늘은 뭐라 그럴까? 이제 백핸드, 포핸드 할까요? 백핸드 할까요? 네? 자, 백핸드. 백핸드? 지금 이게 많이 갈리죠? 화가 안 되는 사람이 있고, 지금 백이 안 되는 사람이, 그러니까 뭐 둘 다 안 되겠지만, 이제 포핸드를 좀 더 먼저 이렇게 내가 애착이 간다, 하고 싶다, 이런 분들 뭐 어차피 둘 다 할 건데, 여기서 모여서 우리가 하는 동안은 다 또 각자 다 틀리잖아, 지금 하는 게. 누구는 뭐 타점이 안 될 수도 있고, 뭐 그립이 안 될 수도 있고, 임팩트가 안 될 수도 있는데, 여기서 뭐 자유롭게 이제 화요일 날 모여서 우리가 만나서 하는 동안 각자 뭐 잘 얻어 가셔서 올해는 한 부스 올릴 수 있도록. 저번에 물어보니까 뭐 누구누구 3명 이겨야 된다고. 내가 볼 땐 아까 같이 치면 3명 못 이겨. 네. 그렇게 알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각자 몸 푸시고 부상을 방지하기 위해서 편안하게 풀어주십시오. 나가! 더 숙여! 지금 새끼손가락을 자꾸 놓네. 돌아! 오케이. 오, good shot. 좋아. 하나, 둘. 하나, 둘. 따닥 잡아야 돼요. 약간 바운드가 약간 죽으니까, 분필 때문에. 따닥. 좋아. 빨라, 빨라. 지금 본인이 봐봐요. 지금 봐봐. 지금 라케트가 다 여기 맞아, 지금 밑에. 그러면 이게 빨리 출발했다는 거지. 네. 좋아. 자, 오늘은 첫날이라 설명을 하는 거고. 자, 이제 반대. 이제 2번 코스로 갑니다. 지금 봐. 2번으로 가죠. 공이 휘어갑니다. 이거 봐, 이거 봐. 뭘 잘못했어? 공이 바깥으로 오니까 몸이 따라갔다가 다시 들어온다는 거지. 지금, 아니지, 아니지. 이게 공이 바깥으로 와도 내 앞으로 올 거를 믿어야 되는데, 이렇게 왔다 이렇게 들어가요. 나 오늘 공의 회전이 보일 거 아니야. 그럼 들어오면서 받아주는 거지. 그대로 받아줄 생각 안 하고 다시 이러잖아. 어? 그리고 공에 치는 부위는 말 안 해도 알겠지. 약간 바깥을 쳐주고.
바깥을 쳐주고 따라 들어오지 말고. 오케이. 그렇지. 들어와. 믿어. 바로 딱 예상을 해. 오케이. 그렇지. 더 오른쪽 손목. 그러니까 어깨를 먼저 써버린다니까 지금. 자, 그리고 세 번째. 자, 3번 갑니다. 일단 쉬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그렇지. 이건 잘하네. 감아 잡는 사람이라. 오케이. 더. 세게 하지 말고 올려야지, 손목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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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내가 여기서 질문을 할게. 그러면, 자, 1, 2, 3번 중에 1번 직선으로 온다. 2번 몸으로 휘어 들어온다. 이제 뭐 저쪽에서 훅 서브가 됐던 내가 사이드 스핀 넣고 왔을 때, 이제 3번 이제 상대가 사이드 스핀을 넣어서 뭐 내가 건다든지 내가 뭐 백서브를 넣고 건다든지 훅 서브 넣고 걸 때 굳이. 그럼 1, 2, 3번 중에 나는 무엇이 제일 힘들다. 어떤 게 제일 쉽고 어떤 게 순서도 한번 나열해봐요.
쉬운 순서 2번, 1번, 3번. 2번이 제일 편하고, 그 다음에 1번, 그 다음에 3번이 제일 어렵게 나와요.
3번이 제일 어렵죠.
네, 맞히기 자체가 힘드니까.
그럼 3번을 이렇게 가야 되나? 이렇게도 한번 가보자고요. 그럼 3번을 네, 이렇게 오니까 이렇게 간다고 생각하지 말고 보통 치키타들 보면 이렇게 가잖아요.
똑같이
그러니까 내가 아까 전에 뭐라 그랬죠? 3번하고 2번은 나는 같이 가는 걸로 연습하고 1번만 별도 분리한다.
2번을 같이 친다라고.
그러면 세 개를 하는 게 아니라 그러면은 이제 치키타라고 생각하고 3번을 꺾어봐. 그렇지. 그럼 이제 보는 코스가 약간 미들 쪽 보고 꺾어. 그렇지. 손목 먼저 넘겨야 돼요. 더. 그럼 여기서 이제 예를 들면 이게 사이드 스핀이 왔을 때도 이렇게 오면 여기 맞으면 이게 다 먹은 거지. 실수한 거지. 예. 무조건 또 도착지는 똑같아야지. 도착지는 똑같게. 그렇지. 그렇지. 그러면 결론은 2번이 와도 똑같고 3번이 와도 똑같아야 되거든. 예? 물론 레시브 때는 원바운드가 되고 오기 때문에 굳이 이렇게 2번을 안 쳐도 돼. 3번대로 원래 각대로 가도 상관은 없지만 이제 내 서브 넣었을 때는 또 말이 달라지는 거지. 이해가요? 근데 이거는 내가 알아야 될 게 내가 어떻게 하라고 하는 게 아니야. 본인들이 어떻게 할 거냐를 만드는 거지. 아니 1, 2, 3번을 하든 뭐 1번으로 다 묶어도 난 상관없어. 어떤 볼이 어떻게 오든 그냥 뭐 이렇게 만들어도 나는 상관없고 이렇게만 만들어도 상관은 없어. 단 내 거여야 되는 거지. 내 걸로 해서 내 능력으로 해서 제가 어려워하면 어떤 것이도 상관없는 거야. 꼭 법적으로 무엇을 하라는 게 아니잖아. 그럼 오늘 이 얘기를 하는 거는 이 지금 이 표를 그려놓은 거는 자, 본인이 이 세계에 대한 정의를 내려서 자기 걸 찾아가 보자는 얘기거든. 스트레이트로 갈 건지 꺾는 걸로 갈 건지 나는 까는 걸로 감아잡아서 까는 걸로 갈 건지를 무언가를 앞으로 목적이 있고 해야 되는데 그냥 하다 보면 되겠지라고 한다는 거지. 원래는 이제 경우의 수니까 이렇게 꺾을 수도 있고 2번이 왔을 때 꺾을 수도 있고 직선 왔을 때 일자로 일자 갈 수도 있고 3번 왔을 때 깔 수도 있고 이건 자기 마음이라고. 그죠? 오케이. 지금 잘하네. 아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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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자, 정희도님 한번 보자고. 지금 이 세 개를 가지고. 그러니까 지금 벌써 영득이가 뭐가 좋아졌냐면, 아니, 걔를 읽잖아. 너 이렇게 오는 놈, 너 이렇게 휘어오는 놈, 읽잖아. 읽어야지. 그럼 본인도, 자, 2번. 1번, 1번부터. 직선. 그래. 본인만의 직선 방식이 있어야 되는 거야. 그렇지. 직선이라고 생각을 해. 빨라. 왜 빨라, 빨라. 따닥만 하지 말고. 그러니까 지금 다 걸리지. 몇 번째 맞아, 지금 연속. 봐. 네 번째. 아니, 올라오는 걸 치지 말고 내려오는 걸 쳐봐, 본인은. 그래. 내려올 때까지 기다려. 그래. 좋아. 센 건 필요 없고. 좋아. 이게 영득이는 잡아서 치는 스타일이고 본인은 따닥 스타일이야, 지금 카트볼이. 카트볼이 따닥하는 게 되게 위험한 거야. 더 기다릴 줄 알아야 돼. 자, 2번 갑니다. 이제 감켜 들어가죠. 2번 코스로. 좋아. 감켜 들어가는 게 2번. 그렇죠. 날 찾아 들어오지. 날 찾아 들어오지. 좋아. 3번. 이제 빠져나가죠. 사이드 스핀으로. 자, 빠져나가죠. 공이 봐. 여기서 얘기했잖아. 아까 본인도 지금 마찬가지야. 따닥하는 거는 일자 때는 직선으로 오니까 따닥이 쉬웠다고, 그나마. 지금 휘어오는데 따닥을 해버리니까 교차되면서 헛방이 나버리거나 못 맞추는 상황이 되지. 맞잖아요. 그나마 얘 2번은 들어오니까 그냥 찾아오니까 그렇다 치는데 3번은 지금 따닥 하려다가 나가버리니까 나랑 지금 멀어지고 있으니까 이럴 때 되게 위험한 거지. 그럼 본인은 따닥박자의 백드라이브라 3번 볼을 되게 못할 수밖에 없는 거야. 아까 영득이보다 더 못하는 거야. 잡아서 하잖아, 영득이는 그나마. 그러면 3번을 어때? 이거 봐. 더 기다려보라고. 그래서, 그러니까 기다려서 이렇게 생각하자고. 기다려서 얘가 돌았다는 생각을 하지 말고 그냥 쓴 거야. 그래서 내가 묻어서 내가 바꾸자는 거지. 그냥 그러면 탈 거면 그냥 이렇게 타든가, 그냥 태우든가. 근데 따닥해서 태우면은 스쳐 맞아 버려. 그래서 아마 힘들걸, 이용하기도. 같은 볼이라. 더 기다려. 봐. 되게 어렵죠? 근데 이런 분들은 이게 약점이라고. 3번 방향의 카트들이 와버리면, 그러니까 아마 다른 사람들보다 이 사이드 스핀 드라이브를 더 못하는 사람이라고, 지금. 잡을 줄 모르고 따닥만 하는데 각도가 안 맞잖아, 지금. 그러니까 이제 보면, 이따 질문하면 봐. 3번은 어려운데요. 그럴 거라고, 지금. 3번은 계속 어렵다고 느끼고. 그나마 2번들이 제일 쉽지. 그렇지. 그렇지. 1번. 1번. 그럼 나는 궁금한 게, 본인은 뭐가 제일 쉽던가요?
2번이
그렇죠. 다들 2번이 쉽다고 얘기한다고.
타이밍이 잘 맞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2번이 쉽다고 얘기한다고. 그렇죠? 영득이도 2번이 쉽다고 얘기했다고. 그러면, 자, 서브 넣고, 자기 게임할 때 제일 많이 넣는 서브 넣고, 아니, 해라고.
횡서.
해보라고. 횡서브?
반회전 아파트부터.
그렇지. 그럼 영득이는 무슨 서브?
저도 반에서 바꿨어요.
너는 일자를 많이 넣던데?
백서브.
그러면 3번이 들어오는데 백서브를 넣으면?
그러니까 3번이 들어오고 포핸드로 원래.
일로 와서,
그러니까 원래 기본 개념은 나는 놓고
일로 주면,
이쪽으로 오니까. 뭐 아까 여기는 어차피 이쪽으로 줘도 이 정도는 갈 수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포핸드에는 자신이 있으니까 이 서브를 많이 했고, 솔직히 백이 너무 약하니까 이 서브는 거의 안 해요.
그, 백은. 그러면,
이렇게 한 다음에 하더라도 이렇게 돌아섰지.
그럼 뭐만, 화드라이브는 더 반대인데?
그러니까 돌아섰지 내가 이거를 이제 백으로 놓고 이게 약하니까 이걸 거의 안 썼던 시스템들. 백이 너무 약하니까 나는 거의 안 썼던 시스템.
약하니까. 그럼 지금 정희도님은 그래도 뭐 그 서브가 메인이고 백드라이브를 그렇게 잡으니까 따닥을 했겠지. 그렇게 따지면. 따닥을 잘하는 스타일이니까, 재결이니까 자기가 그나마 따닥은 했겠다는 거지. 맞죠?
저는 이 서브는 거의 안 넣거든요. 제 이렇게 보면 상대가 힘드니까.
그러니까 차이가 어려우니까. 3번이 힘드니까.
이 서브를 넣는 건 거의 이쪽 짧게만 밖에 안 넣으니까.
그래서 이거를 이제 보면, 자, 이거를 가지고 이제 앞으로 두 분은 이제 내가 서브를 넣고 이렇게 올 거라고, 앞으로. 내가 레시브 때도 이 세 방향이 올 거라고. 그래서 이거에 대한 거를 집중적으로 지금 해야 된다고, 이제.
백 쪽이 정말 많이 할 게 많아. 백 쪽이 되려. 화 쪽도 물론 그렇지만 백 쪽으로 많이 오잖아. 그래서 앞으로 이거를 해서 앞으로 뭐 당분간은 백을 완성시킬 때까지 계속, 물론 화도 할 거예요. 너무 지루하게 백만 할 건 아닌데 일단 그렇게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끊어주세요.